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요즘 제 일기를 과거에 썼던, 그러니까 이천일 년도니까요. 이천일 년도, 이천 년부터 일기 썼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일기는 이천 년부터니까 지금으로부터 무려 십팔 년 전의 일기입니다. 십구 년 전 일기네요. 여러분, 제가 지금 사십 줄이잖아요. 사십 줄인데 제가 지금 느끼고 있던 생각을 제가 만약에 이십 대에 알았더라면 제 삶은 많이 바뀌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록 이십 년 전의 일기지만요, 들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리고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은 거죠. 이십 년, 저보다 이십 년을 앞서간 분들, 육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은 거죠, 저는. 그러면은 제 인생이, 지금 사십 대의 제 인생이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제 구독자분들 중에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계시다면 저한테 많은 좀 가르침을 주시면 제가 감사히 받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 그 어떤 구독자분께서, 어, 그 초등학생인데요. 구독자이신지 아닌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지만 댓글로 남겨주신 게 초등학생인데 이제 법률가가 되고 싶은 거죠. 법조인이 되고 싶은데 어떤 자질을 키워야 되느냐, 아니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지금 그렇게 물어보신 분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어, 칭찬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여러분, 젊음이라는 건요, 젊음은 굉장한 자산입니다. 그 자체로 자산입니다. 특히 초등학생이라면 물론 아직 미성년자니까 부모님의 영향력을 많이 받겠지만 초등학생이라면 굉장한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거죠. 예. 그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부럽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가능성이라는 건요, 좋은 말이잖아요. 이제 긍정적인 말로 쓰이잖아요. 앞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크다. 그쵸? 근데 그 가능성이라는 건요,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 가능성은 발전할 가능성도 있지만 발전 못할 가능성도 있는 거예요. 가능성이 크다는 건 그걸 말하는 겁니다. 되게 무서운 말이에요. 미래를 알 수 없다는 말이고, 네가 노력하기에 따라서, 네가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네 미래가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다는 말이죠. 그 초등학생이지만 그런 그 자각, 자각을 가지고 목표를 정한 거잖아요. 난 법조인이 되겠다. 물론 초등학생의 그 목표라는 게 앞으로 학창시절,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과정을 거치면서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만, 그래도 어린 나이에 자기의 무언가 목표가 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자, 자각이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고, 어, 칭찬해주고 싶어요. 굉장히. 자, 그래서 그 생각, 제가 비록 바로 답은 못 달았지만, 제가 이제 댓글에 답을 바로바로 못 달아도 제가 읽은 댓글은, 물론 모든 댓글을 읽지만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걸 어떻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니면 제 생각을 정리하고 그런 과정을 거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댓글에 대해서 답을 오늘, 물론 제가, 제가 제 스스로 훌륭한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저의 생각이 이렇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주 훌륭한 법조인이 어떤 분의 말, 말씀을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법조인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꼭 들어보셔야 됩니다. 반드시. 자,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그러니까 미국에, 솔직히 우리나라는요, 대법관이라고 해서 다 훌륭한 법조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회적 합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일 년의 그런 사법농단 과정을 거치면서, 어, 과연 네, 생각, 그 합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요, 미국의 연방 대법원 대법관이면은 그래도, 그래도 물론 정치적인 스탠스가 다르고 그럴 순 있지만 사회적으로 정말 명예로운 직업, 명예로운 자리고 모든 국민의 존경을 받는 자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그분이 폴이라는 학생이 물어본 거예요. 법, 훌륭, 훌륭한 법률가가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거에 대해서 이분이, 그 이분이 이 폴이라는 학생한테 해준 얘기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친애하는 폴군, 지성인이 아니면 결코 훌륭한 법률가가 될 수 없는 법입니다. 법률가가 되기 위해 거쳐야 할 기술적인 조건들은 잊어버리세요. 훌륭한 법률가가 되는 최선의 길은 독서를 통해 풍부한 교양을 갖추는 일입니다. 독서를 통해서만 정확한 말과 글을 사용하고 논리정연하게 사고하는 훈련을 쌓을 수 있습니다. 법률가가 갖춰야 할 또 다른 소양은 창조적인 상상력입니다. 좋은 시를 읽고 영화를 감상하고 명곡을 경청하세요. 그리하여 우주의 온갖 신비스러운 모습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여 머리와 가슴속을 채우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이, 이 말은요, 안경환 교수님의 법률 에세이인 셰익스피어 섹스 어필이라는 책에서 발췌한 겁니다. 발췌한 거고, 이거는 제 이제 고대법대의 제 은사님이신 김선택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저희한테 알려주신 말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 훌륭한 법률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단 법률가가 되기 위한 기술적인 부분들은 다 버리라고 했죠. 여러분 지금 고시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 기술적인 것만 배우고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거는. 우리는 시험이라는 걸 통과해야 법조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훌륭한 법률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독서를 통해서 풍부한 교양을 쌓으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교양, 법률가는 뭐 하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판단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판단을 하고, 이제 판사는 판단을 하고, 검사는 뭐 기소를 하고, 나쁜 사람은 기소를 하고, 변호사는 의뢰인을 뭐 피고인이든 원고든 피고든 변론을 해주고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 필요한 건 뭐라는 거예요? 교양이라는 거예요. 풍부한. 풍부한 교양 속에서만 논리정연하게 사고할 수 있다는 거죠. 논리정연하게 사고하고 말하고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독서를 통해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법률서적이 아니라.
법률서적을 통해서 논리를 얻는 게 아니라 평소에 풍부한 교양 속에서 그런 능력이 길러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두 번째가 더 중요합니다. 제가 볼 때. 두 번째는요, 창조적인 상상력이라고 했어요. 창조적인 상상력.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창조적인, 창조성이 강조되는 시대잖아요. 뭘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네. 안 보신, 모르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법률가가 되기 위해서는요, 어, 창조적인 상상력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어떤 책을 읽어야 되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두 가지 있죠. 예. 읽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독서를 하시는데요. 어, 독서를 다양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교양, 풍부한 교양을 쌓는 게 중요한데, 그거는 어떤 특정한 책만, 책을 읽는 게 아니에요. 고전은 당연히 읽어야 되는 거고요. 고전이랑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그리고 법률가가 무슨 창조적이어야 될 필요가 있냐라고 하시지만요. 창조적이라는 건요, 인간의 본성입니다. 인간의 본성이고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주는 거는 결국 창조력입니다. 창조력. 창조, 무언가를 창조해낼 수 있는 힘이 없으면요, 인간으로서 삶의 의미도 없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인생의 어려운 시기가 왔을 때 그거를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훌륭한 법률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풍부한 독서로 교양을 쌓고, 두 번째, 창조적인 상상력을 키우라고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문구가 뭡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우주의 온갖 신비스러운 모습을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라고 했어요. 우주라는 말이 나옵니다. 되게 좀 뭔가 동떨어진 느낌이 들죠. 근데 여러분, 왜 우주, 우주가 갖는 신비로운 모습을 체험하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법조인들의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법률책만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만, 법률가가 되기 위한 기술만 쌓는 거죠. 근데 그래서는 그냥 법조인은 될 수 있겠지만 훌륭한 법조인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법률이요, 우리 일상생활이랑 벗어나서 존재할 수 있나요? 먼저 인간의 삶이 존재하고 그것을 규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질서라는 걸 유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생긴 게 법이란 말이죠. 법이 먼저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법이 먼저 규율을 하고 그거의 규율에 따른 사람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먼저 생긴 건 사람의, 사람이고 자연이고 자연의 일부인 사람이라는 거죠. 법은 그거를 뒷받침해주는 수단일 뿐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도외시한 채, 그리고 법조인들의 삶이 특히 이제 사시를 일찍 붙은, 우리가 보통요, 이십 대, 그러니까 재학 중에 사시에 붙은 사람들을요, 소년급제했다고 얘기를 해요. 소년급제한 사람들의 오류가 뭐냐면 주로 내가 자연의 일부라는 거, 그리고 인간의 삶, 동시대를 살고 있는 인간의 삶을 도외시한 채 이쪽, 그러니까 법률 쪽, 법률 논리적으로만 사고를 하는 거죠. 근데 이 논리적인 사고가 이 여기서의 삶을 떠나서는 이게 논리적인 사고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식의 오류를 많이 범하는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법조인이 아닌 훌륭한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는요, 여러분이 내가 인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 한 명의 인간이라는 걸 인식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라는 인간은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간은 이 자연 속의 일부로서 자연을 구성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게 기본인 거죠. 그 바탕이 없이 아무리 뭐 논리적이고 그런 걸 쌓아도 법조인은 될 수 있겠지만 훌륭한 법조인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시대의 아픔을 모르고 동시대 인간들의 삶을 모른 채 어떻게 법률 적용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훌륭한 법조인이 되고 싶은 분들이라면은 기술적인 부분들은 그건 여-, 각자가 할 몫이에요. 그거는 법조인이 되기 위해서 통과해야 될 관문인 거고, 그거는 당연히 통과해야 되는 거고, 그거를 넘어서 훌륭한 법조인이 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풍부한 교양을 쌓고 창조적인 상상력을 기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대자연의 이 우주의 하나의 유기체로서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은 사랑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 제가 요즘 일기, 일기를 제가 말씀을 일기, 제 일기를 일기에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는요 세 가지 불행이 있습니다. 세 가지 불행. 첫 번째는 뭐냐면 소년급제고요. 두 번째는 중년 상처입니다. 세 번째는 노년빈곤입니다. 딱 네 개 사자성어로 되어 있잖아요. 네 가지 글자로 되어 있잖아요. 들어보시면 아, 이게 왜 불행인지, 이게 왜 인생에서 불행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소년급제는 이해가 되시나요? 어, 재학 중에, 그러니까 비근한 예로, 소년급제의 비근한 예로 말씀드리는 게, 뭐 재학 중에 사시 합격했다, 뭐 그런 거잖아요. 대학교 사 학년 때 사시 붙었다, 그런 분들이 종종 있잖아요. 그럼 그런 걸 이제 우리가 소년급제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소년급제가 불행일까요? 좋은 거 아닌가요? 빨리 붙으면? 여러분들 한번 그 이유가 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많다.
잘 드시는데요?
이렇게 먹으면 카레 돈가스.
드시는데요?
요거까지만.
아, 드라마에서 봤어요. 아, 나 배우인 줄 알았는데.
너무 많어.
한동안 근데 안 나오고 있잖아요.